안녕하십니까. 이제 다물원 태권도장 유경민 사범입니다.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기본형 2절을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2절이고요. 큰 틀에서는 다르지 않고 1절에서의 아래 막기가 얼굴 막기로만 바뀐다고 이해를 해주시고 똑같은 거라고 똑같은 방향대로 나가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렇죠? 그래서 많이 반복하셔서 말 그대로 정말 기본형이니까 우리 다른 얼굴 막기 동작이라든지 앞굽이 동작이 나왔을 때 이제 비슷하게 숙달된 모습을 할 수 있게끔 연습을 계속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간단한 거니까 바로 천천히 동작을 하면서 또 설명을 조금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차려 자세에서 준비 자세 하면 나란히 선 내 손은 가볍게 위치선상에 올라와서 말아주셔서 호흡을 하시고요. 호흡은 이제 가상으로 한 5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 중에 2 정도를 준비를 하면서 뱉고 3 정도를 먹고 있다가 나머지 호흡을 쓰시면서 동작을 이어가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선을 보시고 얼굴 막기 준비하시고 앞굽이 자세로 나가서 막아주시고요. 그러면 찌르시고 반대쪽 시선 아래 막기입니다. 얼굴 막기를 하셨다고 얼굴 막기 하시면 안 돼요. 하나, 둘, 회전. 바로 샷. 이렇게 하셔서 2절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엔 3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